천천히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하시고 지금 대입을 해보셨죠. 그래서 해보신 다음에, 자, 이제 이것도 역시 이제 베끼기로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면 되죠. 그래서 한 번 더 베껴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위치점, 항상 이제 앞판, 우선은 이제 우리가 앞판을 할 거니까 내가 가야 될 중심을 이제 우선 이제 표시를 해주시고, 가야 될 중심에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낸단 끝 표시해 주시고, 꺾임, 그 다음에 목점 표시해 달라 그랬죠. 그리고 위 칼라와 아래 칼라가 만나야 되는 그 위치를 꼭 요거 아주 중요해요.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뚝 그리고 칼라 포인트점을 빼먹어요. 포인트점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옆목에 이게 모서리 중요하고, 그래서 여기 이제 각지기 하고 품선이 지나야 되고, 여기 이제 가슴선이 있어야 되고, 이제 여기 다트, 이번에 이제 다트가 있으니까 다트 끝 표시를 반드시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MP 위치 표시해주고, 이제 완성된 길이 이렇게 표시해서 위치점을 다 찍었어요. 위치점을 찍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대로 또 따라 그리시면 되겠죠. 이렇게 중심선 그리고, 자, 이제 라펠까지 딱 그린 다음에 여기가 이제 단추 위치 표시를 해주시고, 바로 꺾임 표시를 이렇게 해주세요. 꺾임 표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목선, 직선을 먼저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목선에서부터 이제 라펠이 연결되는 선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네크 옆목선까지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선, 그래서 직선을 이렇게 다 그렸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 살짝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옆선 이렇게 그려주시면 이제 가슴선 그리기가 이제 좀 쉬워지죠. 자, 가슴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유장선 그려주시고, 다트 끝까지 MT 할 때까지를 딱 그려주시면 다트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완성 목선까지 이렇게 그려졌죠. 그래서 자르고 이제 요거는 이제 MP 한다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허리선 마저 내려서 이제 허리선 마무리 딱 그려주시면 이제 라펠 그리고 이제 곡선이죠. 직선을 다 그리고 곡선 그리면 쉬워요. 그래서 이제 곡선 그리고 또 하나 곡선이 남았죠. 그래서 진동 곡선을 이제 이렇게 마무리 져주시면 여러분들이 그리기가 굉장히 용이하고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벗겨졌네요. 그죠? 이렇게 벗겨졌으면 중요한 건 이제 칼라 포인트, 포인트점 반드시 표시해야 된다는 거. 그러면은 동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라펠도 이제 또 이렇게 또 똑같이 눌러주셔야 되죠. 그래서 안단, 라펠까지의 그 안단선을 또 꼭 똑같이 해서 4cm죠. 4cm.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다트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요. 중심하고 중심하고 표시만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안단에는 그 외곽선하고 꺾임선하고 그리고 안단선, 그 다음에 어깨 완성선, 그 다음에 이제 목선, 그리고 이제 그 어깨에서부터 이루어지는 안단의 완성선, 그 다음에 이제 라펠의 완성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반드시 여기 포인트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포인트점, 포인트점. 이렇게 해서 이제 저기 그 안단은 여기까지. 그래서 안단은 여기 다트 같은 거 그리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뒷판을 그리시면 되죠. 뒷판. 뒷판은 이제 원래 뒤 중심, 그 다음에 이제 옆목 파짐점, 어깨점. 그 다음에 이제 뒤 중심점, 옆점. 자, 이제 품점. 이렇게 해서 이제 잡아주시면, 자, 중심 그려주시고, 자, 항상 목선 어느 정도 직각, 그 다음에 어깨도 그려주시고, 어깨도 항상 어느 정도 직각, 그리고 품도 어느 정도 직선, 이렇게 그려놓고 그리시면 선이 정확하게 그려지는데, 기초선 없이 여러분들이 곧바로 곡선을 그리려고 하면 잘 안 그려져요. 모양이 균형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까지 잡아준 다음에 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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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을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하는 건 굉장히 쉬워 보이죠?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막상 하시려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만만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서, 제가 하는 건 굉장히 빠르잖아요. 나름 빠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간단한 것 같은데도 모양이 깨끗하게 안 그려져요. 그러니까 많이 연습하는 수밖에 없죠. 뭐. 많이 연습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자, 제가 이제 뒷판에도 이제 안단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자, 뒤안단은 어떻게 그리시냐면은, 뒤안단은 이제 여기 뒷점에서 이제 옆에다 이제 좀 이렇게 나오면 되거든요. 그래서 뒤 중심에서 이제 이렇게 어깨점, 이제 어깨 방향선 이렇게 이제 위치를 잡아주시면, 일단 이제 뒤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어깨 방향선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역시 이제 기준선을 향해서 이렇게 그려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뒷목을, 완성된 뒷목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만 그려진 거잖아요. 그럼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7cm 나오고 여기는 4cm, 역시 이제 4cm를 만드는 거예요. 4cm 만들어서 점선과 장단선으로 이제 점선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안단을 이제 실제 옷에다는 그리는데 이제 자를 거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가 4cm, 7cm라는 안단이 이렇게 붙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뒤안단의 형태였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칼라만 이제 뜨시면 되겠죠. 칼라는 자, 마찬가지로 위치점, 점, 점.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직선으로 내려오는 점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반드시 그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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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점, 점, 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이제 실제 옷을 만들 때 여러분들이 딱딱 맞아야 되는 위치거든요. 그게 안 맞으면 옷이 제대로 안 나와요. 그래서 항상 위치점, 여러분들 실제 이제 옷에 작업할 때 굉장히 그 중요한 위치점이에요. 그걸 이제 너치 표시라고 하는데, 우리가 사실은 이제 너치 표시를 더 이 위치점 이외에도 이제 또 맞춤점이라고 해서 더 넣기도 하지만, 지금 우리가 최소한의 그 위치점, 맞춤점을 지금 표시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는 이제 반드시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그대로 우리가 칼라 완성했던 그 자 모양을 그대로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려주셔야 이 형지가 이제 다 이제 눌러진 거예요. 그래서 누를 수도 있지만 이제 여러 장을 놓고 이제 눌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벗겨 버리면 이제 여러 장을 안 누르고 이렇게 한꺼번에 이제 쭉 작은 면에 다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이제 가르쳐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어렵지만 이게 자꾸 반복 연습을 함으로써 신속하게 할 수 있는 것을 하시면 나중에 이제 실제 실전에 할 때도 좋고 또 시험 볼 때도 좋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떼어놓고 이제 형지 배치를 이제 저걸 오리면 되는데, 제가 오리지 않고 이제 오린 것을 가지고 그대로 쓰겠습니다. 그러면 항상 이제 뒤 중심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배치를 해보면 이번에는 이제 칼라가 있지만 뭣도 있죠? 안단도 있었죠? 그러니까 안단도 같이 이렇게 배열을 같은 부위에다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잡고 또 안단을 또 이렇게 잡으면 여러분들이 위치 배열이 이제 잘 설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일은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막 여기저기 막 붙여놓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어느 부위에 이걸 붙여야 이게 파일이 깔끔하게 정리되지. 그래서 나중에 한눈에 이렇게 딱 한 페이지에 다 보일 수 있게 여러분들이 배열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이제 항상 전체적으로 하나를 완벽하게 붙이고 붙이지 마시고, 계속 제가 말씀드리듯이 전체적으로 배열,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원단의 재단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단에 할 때도 전체적인 배열을 쭉 이렇게 맞춰 놓고 실질적으로 이제 고정을 뭐 누름새나 핀을 가지고 이제 고정을 딱 한 다음에 재단을 할 때 문제가 없지, 하나하나를 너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모질랄 수도 있고 또 한쪽으로 끼우를 수도 있고 막 그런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항상 전체적으로 전체적인 배열을 항상 해보고 이렇게 완성된 위치에 이렇게 붙여주면 여러분들이 실제 재단할 때도 많이 도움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배열이 됐죠. 배열이 됐으면 자, 다트 어떻게 한다? 여기 6cm라 그랬지. 6 내지 7cm에서 다트는 이렇게 그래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실질적으로 자켓일 때는 요 비록 작은 거지만 가름솔을 해요. 가름솔을 하지만 우리가 이제 종이 접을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다트가 중심으로 가는데 이때는 다트 시접을 사이드로 몸판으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해서 접어보도록 하겠어요. 접어보도록 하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시접을 여기다 주시고, 그다음에 목선 다 주셔야죠. 목선 다 주고, 이건 어깨 쪽 다 주고, 자, 이건 포인트에서부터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줘야죠. 여기도 포인트에서부터 이렇게 줘야죠. 이렇게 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시고 말고, 요건 이제 안단은 뒤안단은 안 붙여보고 앞안단만 붙여서 우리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해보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것을 또 다 이제 눌러서 시접을 준 상태에서 이제 잘라 놓으셔야죠. 그러면은 그대로 이거 자른 겁니다. 그대로. 그래서 붙이기 용이하게 이제 딴 종이를 또 한번 대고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눌러줬잖아요. 이렇게 눌러준 거죠. 눌러준 거를 뒤 한 단만 지금 뺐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칼라를 먼저 칼라 밑에 있는 다트를 먼저 이렇게 이쪽으로 가기로 했죠. 왜냐하면 이제 칼라의 꺾임선하고 시접이 마주 또 닿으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시접이 꺾임하고 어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반대로 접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실제 의복을 할 때는 거기를 가름솔을 하면서 얄쌍하게 처리하거든요. 근데 이제 종이접기에서는 이제 우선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빠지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트를 잡아주면 안단에서 다트는 안 잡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안감하고 붙으면서 이제 입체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트가 필요 없습니다. 자, 우선 몸판하고 우선 안단을 좀 붙여놔야 되겠죠. 그래서 몸판하고 안단을 미싱이 대신에 풀로 외곽선을 이렇게 이제 박았다 치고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선은 이렇게 따라서 이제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입체가 이제 안감하고 붙으면서 여기서 입체 형성이 되는 거고요. 라펠은 이제 여기서 칼라가 그대로 이렇게 이루어지면 이게 이제 이렇게 입체가 나오겠죠. 그 밑에 다트가 숨었으니까. 그럼 다트가 칼라 밑으로 숨으면서 바스트 라인을 이렇게 살려줍니다. 그래서 훨씬 보기 좋은 자켓이 되는 거죠. 여성스럽게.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역시 어깨도 이제 붙이면서 칼라를 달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해보라고 해도 현장에서도 잘 안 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훨씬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돼서 여러분들이 조금 우직하지만 하라는 대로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도움이 돼요. 그래서 옷을 많이 만들어 보신 분은 안 해봐도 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꼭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우선 종이 접기에서 꼭 거치시는 게 좋아요. 자, 꺾임 맞추면서 포인트 맞추면서 이렇게 오죠. 그러면 옆목점이 딱 맞으면서 그대로 이제 이렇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해주죠. 곡선으로. 그래서 카라가 반드시 곡선이야지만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각지면 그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하고 딱 맞추면 우리가 이제 했던 그 꺾임 그대로가 이렇게 꺾임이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넘어오죠. 넘어오면서 칼라가 예쁘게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꺾임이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면서 이제 볼륨이 생기면서 칼라가 편안하게 이렇게 가슴에 볼륨을 이제 이번에 만들었어요. 그죠? 볼륨을 칼라 밑으로 해서 볼륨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옆솔기까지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치면 여러분들이 또 하나 이제 자켓 칼라를 또 하나를 해본 거예요. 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천천히 하나씩 해보면 참 재밌어요. 참 재밌고 성취감도 있고, 아, 이렇게 하면 옷이 되겠구나라는 감도 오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또 테일러 칼라를 또 잘 제작해 보도록 하세요.